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휘포입니다. 지금 저는 저희 집 앞쪽에서 동탄 가는 거, 여기 어디야, 서구동 가는 거, 어, 북광장 쪽 가는 거, 남광장 쪽 가는 거 사만 원짜리 잡았고요. 어, <clears throat> 지금 열두, 저는 오늘 패튼을 타고 나왔어요, 보시면. 근데 지금 배터리를 생각해서 좀 한 건데, 어, 비가 열두 시부터 오는 걸로 돼 있어서 오늘은 빨리 이동하도록, 빨리빨리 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남광장 쪽 도착했고요. 일로 쭉 직진하면 북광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콜을 보면서 가고 있긴 한데 마땅히 뭐 괜찮은 콜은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북광장을 들어가야지 아마 콜이 나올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여기서는 최선의 선택은 북광장으로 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북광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진천 육만 천육백 포인트, 여기 덕산 보이시죠? 요거, 요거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겠습니다. 이 건물이 아니었네요. 이 옆 건물이었네요. 이 옆 건물로 가서 뭐 있어요? 아, 저 건물이네요. 이거 안 가. 네, 이 옆 건물이었으니까 제가 이 옆 건물인지 이 건물인지 지하를 물어봤는데 지하라고 해서 당연히 여긴 줄 알았는데 옆에였었네요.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휘포입니다. 일단은 바로 앞이 여기 번화가거든요. 이쪽 가서 콜 세팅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바로 앞이라서 괜찮긴 한데 지금 비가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얼른 탈출하는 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는데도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어, 여기 들어가서 얼른 해보겠습니다. 콜 쪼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한 시간째 콜 하나를 못 잡고 있네요. 하나, 두 개 떴는데 아까 마, 아, 저기 일죽 하나 푸단 들어왔는데, 아, 일죽 가봐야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아, 거기서 이천 라이딩 할 걸 그런 생각 한번 했고요. 이천 장우원 오만 원 티맵으로 그렇게 두 개 떴었네요. 그리고는 단 하나도 안 보입니다. 한 시간 동안. 뭐 삥은 몇 개 뜨는 것 같은데, 아, 그냥 힘들어서 누워 있습니다. 콜 타는 것보다 대기하는 게 더 힘든 것 같네요. 제가 여기서 두 시간 반 만에 도곡동, 도곡동 뭐 어딘지 모르겠어요. 구, 구만 원. 어딘지 모르는 거 아니고, 아, 흥분해갖고 저도 도곡 렉슬이네요. 네, 구만 원 잡았고요. 요거 신나게 이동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아니에요. 버거킹이고. 예, 사장님 지금 버거킹 바로 앞에 와 있는데요. 예, 아, 예, 버거킹 앞에 있으면 될까요? 예. 지금 여기 저 도곡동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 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뭐 시간 나쁘지 않고 쭉 직진하면 역삼 나오니까요. 지금 저희가 한티역에서 우회전한 거니까 이쪽으로 쭉 한번 직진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화장실이, 아, 씨. 일단은, 예, 카메라 다시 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 힐펌, 어우, 뭐야 이거 역삼인데요. 아우, 발이 미끄러졌네 갑자기. 왜 이러지? 큰일 날 뻔했네 지금. 네, 역삼역에 지금 도착을 했고, 근처에서는 콜이 신사동에서 좀 보이고요. 이태원 쪽에서는 또 불났네요. 허... 일단은, 예, 요 근처에서 좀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지금 역삼 쪽에 앉아 있었는데 맞춤으로 동탄역 사만 팔백 보 들어왔네요. 일단은 요거 어차피 강남에서 한 삼십 분이면 지금 내려가니까요. 동탄역 가서 지금 세 시거든요. 가면 뭐 세 시 반, 아, 뭐 콜 잡고 북광장을 나오던 수원 나오면 뭐 네 시, 다섯 시 될 거니까 북광장 가서 복귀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빨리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그러는 거야?
아, 네, 형님들 여기 역삼 근처에 앉아 있고요. 아, 좋다 말았네요. 아, 씨. 대리냐고 물어봤을 때 대리라고 해서 간 건데, 아, 씨. 짜증납니다. 아, 이거 또 충전선도 이거 또 고장났나봐요. 아, 이거 충전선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이러네요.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막 짜증이 나는 날이네요. 일단 빨리 안양이나 수원 가서 잡고 가서 뭐 삥을 치던 뭘 치던 하겠습니다. 계속 한 사만 원 정도에는 수원 뜨는데 제가 몇 개 안 잡았고요. 뭐 호매실, 그리고 영통, 그리고 또 한 군데 어디 떴었는데, 아, 매교. 그렇게 사만 원에 다 나가네요. 안양이나 수원 뭐 뜨면 얼른 잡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휠포입니다. 지금 <coughs> 건대 가는 거 맞춤을 거절했는데 이번에는 금호동 가는 게 또 맞춤이 또 들어왔어요. 만 칠천 몇백 호에. 그래서 요건 또 거절하면 맞춤 거절 이게 끝나니까 금호동 요거 잡고 또 이태원에서 콜 지금 파티거든요. 이태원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거절을 하기에는 조금 그랬어요. 그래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네, 일단 이태원, 아니, 금호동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겠습니다. 헬멧을 바꿨는데 자꾸 끈이, 끈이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네요. 아, 좀 불편하네. 아, 아, 씨. 천천히 더 올려봐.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지금 여기 금호동 금호동 도착했고요. 뭐 어, 일단은 지금 이제 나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 되게 헷갈리게, 아, 여기 있다. 네, 요거 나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킬 거고, 일단 손님께서 주차가 좀 번거로운데도 주차해드렸다고 또 팁 만 원 주셨네요. 뭐 빈콜인데, 언니가 어제부터 희한하게 빈콜인데 팁이 살살 나오네요. 빈콜도 팁 안 나올 것 같은데 팁이 나오는 거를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거 어디야? 어, 네. 나가서 이태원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아파트 나오자마자 이 강변북로 바로 옆에 있는 그, 그래서 저는 이대로 가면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이태원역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 쭉 타고 이태원까지 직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아, 뭐 씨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병신 같은 새끼네 진짜. 뭐 깜빡 왜 버리는 거야 도대체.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휘포입니다. 지금 여기 이태원에서 다행히 한남동 공영주차장 쪽 차 저쪽으로 너무 막혀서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이 오른쪽으로는. 다행히 정면에 보이는 게 이태원 공영주차장 쪽이거든요. 거기서 우회전해서 바로 한남대교 타고 넘어가면 조금 차가 아예 안 막혀요. 그래서 여기서 내손동 가는 거 이만 사천 포인트 잡았고, 뭐 가다가 뭐 인덕원에 내린다니까 그냥 내려주면 돼요. 가는 길이에요. 네. 어, 일단 복귀콜이니까 지금 네 시니까요. 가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덕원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길이 왜 이래.
네, 지금 여기 의왕 내손동 여기 도착했고요. 네, 손님께서 또 팁 만 원 주셨습니다. 아, 요새 <clears throat> 만 원씩 이렇게 오천 원씩 팁이 잘 나오네요. 조금 비도 오고 시간도 늦어갖고 조금 제가 빨리 왔더니 손님이 마음에 드셨는지, 네, 고맙다고 팁도 만 원을 주셨네요. 저는 이제 지금 여기는 평촌이긴 하지만은 내손동인데 시간이 네 시 오십삼 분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쪽으로 나가면 농수산물, 안양의 농수산물 센터, 예, 그쪽이 나오거든요. 내손동 롯데마트 쪽. 그쪽에서 한번 콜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고, 없으면 바로 집으로 라이딩 하겠습니다. 빗방울이 살살 떨어져서 복귀콜 하나를 딱 타고 싶긴 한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 가서 카메라 다시 한번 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지금은 다섯 시인데 범계역에 있습니다. 아, 방금 가다가 내손동, 아, 의왕역이 하나 떠서 이쪽으로 살살 내려오긴 했는데 업단을 안 시키고 누가 잡아갔는지, 예, 나갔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 다섯 시 한 오 분이니까 이제 또 가긴 가야겠네요. 콜이 없겠네요, 생각을 해보니까. 네, 일단은 뭐야, 저기 막 휠들이 온다. 일단은, 예, 이동하겠습니다. 아, 아까 집에 갈 걸 그랬어요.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집에 갔으면 범계역 오는 거리면 집에 갔을 텐데 지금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